여기 한 장난감이 보이시나요? 단순한 장난감이 아닌 이것은 리도 한글놀이입니다. 총 스물일곱 개의 블록으로 구성된 리도 한글놀이는 자음과 모음을 쉽게 맞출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. 놀이를 통해 한글의 구성 원리를 이해하는 것이죠. 이 놀이교구를 만든 사람은 타이포그래퍼 석금호입니다. 팔십 년대 초 서체의 대부분은 미국의 헬베티카, 일본의 나루체를 본따 만들어졌습니다. 서체의 정체성을 중요하게 여긴 그는 한글의 미려함과 올곧음을 서체에 표현합니다. 한글이 서체 그 이상의 문화적 가치를 담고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. 한글로 된 문화를 알리려는 마음에서 시작한 네이버 한글 캠페인은 석금호가 가진 한글에 대한 지식을 공유하고 나아가 온라인 속 지식 나눔의 초석을 만들게 됩니다. 이곳에서 당신이 한국인인 것이 자랑스러워졌으면 좋겠습니다. 그의 자부심을 바탕으로 한글을 테마로 한 문화적 창조 공간인 한글티움. 그가 만든 이곳은 놀이와 문화가 만나는 국내 최초 한글 박물관입니다. 한글이 design 문화를 이끌 수 있다고 생각한 그는 디자이너로서 한 나라의 정체성을 표현하는 방법을 보여주었습니다. 문화를 짓는 타이포그래퍼 석금호. 그의 한글에 대한 사랑은 현재 진행형입니다.